여러분 안녕하세요. 최강브라보티비입니다. 오늘도 유튜브로 돌아왔네요. 제가 왜 유튜브로 돌아왔나봐요. 그건 바로 두구두구두구 추천하는 채널입니다. 그걸 구독하면 좋겠네요. 네, 일단은 첫 번째는 김인팔님입니다. 제가 공포게임을 조금 좋아합니다. 이렇게 많은 게임 공포를 했습니다. 엄청 많. 이 친구 꼭 구독 해주시고요. 또 다음은 티기스입니다. 저도 구독했으니까 당, 여러분들도 구독. 또 이거 최강 브라보티비. 여기 최강 브라보티비. 여기 최강 브라보티비, 피카츄티비, 클로스도 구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우리 동생 티비예요. 저기 맨 뒤에 아이 보이시죠? 우리 동생입니다. 남자아이예요, 여자아이예요 하는 분님한테 남자아이입니다. 음, 제가 또 추천하는 앱은 쌍쌍바티비요. 여기 쌍쌍바.
그냥 친절하게 대하렴. 너답게 행동하면 돼. 그럼 새 친구들이 많이 생길 거야.
한번 봐보죠.
안녕, 너 새로 왔구나. 난 제니야. 넌 운이 좋은 거야. 우리 선생님 굉장히 재미있거든.
여러분, 오늘 새 친구가 왔어요. 너에 대해서 소개해 줄래?
音楽やスポーツが大好き。ダンスも踊るし、スケボーにも乗れるんだよ。
우와, 정말 멋지다.
뭐가 멋져?
さよなら。
우와, 멋지다. 정말 대단해.
학교가 끝날 수 있도록 너나의 새 친구들을 구독하세요. さよなら。
안녕, 내일 보자.
이건 채널 아닙니다. 여기 있다. 여기 엔젤 유튜브님.
안녕하세요. 체리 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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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젤입니다.
제가 추천한 거 지금 다 하고 있죠? 제가? 제가 쓸모없는 녀석들을, 제가 쓸모없는 채널들을 불러왔습니다. 어딨어? 어딨다? 어딨죠? 어딨죠? 어디 있는 거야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저거 아닌데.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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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 아, 미니언 티비도 좀 해주세요. 팝, 팝빙 소다. 초초우, 테일러, 이유리, 울산, 큰고래, 싱크포, 제스, 지존아이언 티비, 이슈텔러테라, 케어체, 주, 이게 입니다. 주민이야기 티비. 마크분들 좋아하는 여러분들 좋아하는데, 전 마크를 싫어해서. 주민이야기님, 죄송하지만 빠이빠이 해야겠네요. 네. 하긴. 너랑 나랑 쓸모없어요. 요게, 이거, 이거, 이거 다 좋습니다. 하트리토! 하트리토가 여행을 갔다 왔네. 그지 왔군요. 아니구나. 아직도 여행 중인가봐요. 네, 그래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해주세요. 빠이빠이.